네.
上だけどでもこれハードだぞこれ。ハードだよこれ。
네.
엄마.
안에 계셔. 코스트코 delivery 60불인데요. 지금 저희 예약건이 누락돼서 신랑이랑 친구가 버닝스 트럭 빌려가지고 직접 가져왔습니다. 이거 에이, 참. 여튼 시작할게요. 네, 샤나TV입니다. 오늘은 삼성 냉장고 unboxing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714리터고요. 코스트코에서 2489불에 샀습니다. 배달시키시려면 60불 추가로 내셔야 돼요. 호주 브리즈번 코스트코 가격입니다. 냉장고 정리는 안 했는데요. 이 키는 1820 정도 되고 깊이가 733, 여기 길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906인가 908인가 돼요. 이렇게 하나, 둘, 셋, 세 칸 있고요. 깊이는 손이 더 손목까지 들어가요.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 세 칸 있고 이 플라스틱 통도 같이 들어있어서 계란을 넣어봤어요. 이렇게 들어가고 싱싱고라고 하나요? 야채칸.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온도 컨트롤하는 게 있는데 이 위에 두 칸은 냉장고로 쓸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아래 두 칸은 나눠서 쓸 수가 있는데 여기는 냉동만 할 수 있고 이쪽은 냉장으로 다시 바꿀 수도 있어요. 보시면 얘를 3초 누르면 얘를 이렇게 soft freeze, chill, cool, freezer 이렇게 선택할 수 있어요. 그리고 다시 이렇게 3초 누르면 세팅이 돼요. 그래서 위에는 1도, 냉동실은 20도로 맞춰놨어요.
프렌치 도어고 이렇게 냉동실이에요. 하나, 둘, 세 칸 있고요. 깊이는 이 정도 되네요. 손 반 정도? 얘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서랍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이쪽도 지금 산지 며칠 안 돼서 <laughs> 별로 없어요. 차 있지 않아요. <laughs> 텅텅 비어있어요. 네, 이렇게 됩니다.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수명이 얼마나 갈지 모르겠으나 잠깐만. 그리고 냉동실에 들어갈 수 있는 이거 아이스메이커 또 여기 이렇게 있어요. 내일 쓸 일이 없어서 넣어놨어요. 네, 리뷰 끝입니다.